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상화폐 투자자분들과 함께 성장하고 싶은 재공입니다. 오늘 영상은 실생활에 좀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인데, 영화표를 예매를 하실 때 각자 싸게 보시는 방법들이 조금씩 틀려지시겠지만, 지금까지 제가 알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싸게 볼 수 있는 방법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 대신에 영화관이 우리나라에 롯데시네마, CGV, 메가박스 대표적인 이렇게 세 개의 영화관이 있는데, 그 중에 메가박스에만 국한되는 내용이고요. 메가박스 광고 받아서 말씀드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 영화 물가도 영화도 많이 개봉하고 물가도 최근에 많이 오르다 보니까 이제 영화표가 15,000원에 이제 달하는 시대가 도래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월급은 안 오르고 물가만 계속 오르니까 조금이라도 영화표를 저렴하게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각자 이제 싸게 보시는 방법이 조금씩 틀리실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옥션에서 이렇게 할인권들을 구매를 해서, 관람권들을 구매를 해서 영화를 볼 때도 있고요. 아니면은 제가 쓰고 있는 통신사가 KT니까 이렇게 일반 할인, 더블 할인 이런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할인을 받거나 해가지고 영화를 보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는데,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 중에서 밀크라는 코인이 있는데, 이 코인을 활용을 해서 최대 38%까지 저렴하게 영화를 볼 수, 아, 38%가 아니고 37%네요. 37%까지 할인을 받아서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사실 제가 한 달 전에 블로그에 포스팅을 좀 했었는데, 이 블로그 포스팅한 거를 같이 참조를 해서 말씀을 좀 같이 드려볼게요. 먼저 업비트에서 밀크 코인을, 여기 상장되어 있는 이 밀크 코인을 구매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 밀크 코인을 밀크 어플로 전송을 시키시면 되는데, 마켓플레이스에서 밀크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런 어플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어플을 설치를 하시고 가입을 하신 다음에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메인 화면에 가시면은 이렇게 이런 화면이 나와지는데, 제가 이따가 실제 어플을 켜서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 텐데, 지금 데일리 호텔도 있고 CU도 있고 메가박스도 있고 야놀자가 있는데, 저는 이미 연동을 다 시켜놔서 여기에 이제 포인트 점수가 뜨는데, 처음에 설치하고 가입하신 분들은 이 야놀자처럼 이렇게 연동하기라고 표시가 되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클릭해서 기존에 가입해서 알고 계시는 메가박스 아이디를 로그인 하시면 저처럼 이렇게 포인트로 나오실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업비트에서 밀크코인을 전송을 하실 때는 밀크 이 월렛에서 이 월렛 부분이라는 걸 클릭을 하시면 이 하단 부분에 지갑 주소가 나오는데 이 주소를 그대로 복사를 하시고 업비트에서 출금을 하실 때 이 주소를 붙여넣기 해서 출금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는 이제 코인 전송이 모두 끝났고요. 그 다음으로 해야 될 일은 이제 밀크 어플에서 이 밀크 코인을 메가박스 포인트로 교환해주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 어플 하단에 보시면은 이런 버튼이 있거든요. 밀크코인을 메가박스 포인트로 교환을 하시겠습니까? 라는 이 버튼이 보이실 텐데, 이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 확인이라는 버튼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사용 가능한 밀크코인 개수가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교환 가능 수량을 모두 선택을 하시면은 교환 가능 수량이 1회 교환을 할 때 최대 10,000포인트까지 교환을 하실 수 있고, 한 달에는 10만 포인트까지 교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수료가 반영이 된 가격이고요. 그래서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9.744 밀크코인을 이제 10,000포인트로 교환을 하는데, 이 당시에 이 9.74개의 밀크코인 가격이 약 6,324원이었다. 그래서 이 금액만큼 10,000포인트로 교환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 하단에 교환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교환 요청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확인 버튼을 끝나면 이제 교환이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몇 번 작업을 거치게 되면 이 밑에 저처럼 포인트가 쌓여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까지 하게 되면 이제 전부 밀크 코인을 이제 메가박스 포인트로 교환을 하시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주의하실 점은 한 달에 최대 10만 포인트까지만 교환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시세는 밀크코인 가격에 따라서 조금 조금씩 변동을 하는 부분이어서 10만 포인트 이상으로 밀크코인을 구매해서 전송을 하셨다가 혹시나 이 포인트 점수가 넘어가는 만큼에 해당하는 부분은 교환이 해당 달에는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점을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해야 될 일은 포인트 교환이 모두 끝났으니까 메가박스 포인트를 영화를 예매를 해야 되겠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핸드폰 어플을 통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이제 아까 화면하고 약간 다르긴 하지만 현재 33,296포인트가 제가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메가박스 어플로 들어가게 되면 우측 하단에 이 마이라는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되면 동일하게 33,296포인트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영화를 예매하려고 할 때 원하는 영화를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아무거나 선택을 한번 해볼게요. 강남에 내일 오후 7시쯤 선택을 하고요. 인원은 저 혼자, 그리고 위치는 이 정도쯤. 메가박스도 현재 15,000원으로 표시가 되네요. 그 다음에 결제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 관람권 및 할인 적용 이 부분에서 메가박스 멤버십 포인트 이 부분을 선택을 하시면은 현재 제가 보유하고 있는 이 포인트 점수가 이쪽에 나오고 이 부분을 선택을 하시고 적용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15,000원이 이제 포인트로 사용이 돼서 총 결제 금액이 0원이다. 이렇게 나와져 있고 결제하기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결제가 성공적으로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방법은 이렇게 매우 간단하게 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밀크코인을 메가박스 포인트로 교환을 했을 때 하나 더 좋은 이점은 이 모바일 오더라는 건데, 이게 이제 영화관에서 우리가 보통 그 줄을 서서 팝콘이나 음료수 같은 것들을 구매를 하는데, 줄 서지 말고 이제 핸드폰으로 구매를 할 수 있는 방법인데, 이 모바일 오더에 들어가서 나와져 있는 뭐 이런 영화관들 이런 것들을 선택을 해서 여기서 나와져 있는 뭐 콜라라든가 팝콘 이런 것들 또한 메가박스 포인트를 활용해서 구매할 수 있으니 조금 더 저렴하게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메가박스 뿐만 아니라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가끔 편의점 CU를 이용을 하는데, 이 포인트를 밀크코인을 CU 포인트로 이렇게 교환을 해서 현재 갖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또 반대로도 CU 포인트 가지고 있는 거를 다시 또 밀크코인으로 이렇게 또 교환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10,000포인트를 뭐 15.77 밀크로 교환을 하겠다 라고 하면 이제 가치는 한 8,100원 정도의 가치가 되고, 그러면 이제 월렛에 밀크코인의 개수가 표시가 되겠죠. 그럼 이걸 다시 원화로 바꾸려면은 보내기를 눌러서 이제 업비트에 입금받을 주소를 선택을 하고 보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코인을 단순하게 매매만 하는 것뿐만 아니라 뭐 이런 식으로 실물에 좀 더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으니 이런 것들을 한번 같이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